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왓슨 아빠입니다. 지금 집이 조금 어수선하죠? 왓슨부터 인사드릴게요. 왓슨? 백수가 된 와이프, 백조라고 하나? 백조가 된 와이프. 자, 여러분 이거 백조의 삶 보이십니까? 백조의 삶. 여기 옆에 이렇게 항상 과자가 있고요. 머리는 부스스하고. <laughs> 저희가 왜 이사를 가야 되죠?
잘렸어요.
<laughs> 멀쩡히 잘 일하던 아내가 지금 호주 간호사 부족하다고 난리인데 왜 잘렸냐면요.
병원이 망했어요.
어차피 새로 들어선 병원도 이제 계속 수술을 하게 되는 병원인데 이상하게 수술 관련된 핵심 스태프들을 다 자른 거예요.
잘렸어.
웬만한 경우에는 잘랐을 때 좋은 상황이라고 절대 볼 수가 없잖아요. 어, 이번 경우에는 자른 형태가 됐다 보니까 그 누적된 유급휴가를 다 준다는 거예요. 아, 오히려 잘 됐다.
개꿀.
<laughs> 개꿀. 그리고 유급휴가도 주고 거기에 플러스 약간 퇴직금 비슷한 형태로 어, 또 준다고 하더라고요. 생각보다 짭짤했어, 그지? 다만 청소랑 이사 비용이 견적을 너무 정말 비싸게 불러가지고.
어, 진짜? 완전 조심 말했잖아.
저랑 왓슨은 첫 번째 경유지에 도착을 했고요. 여기 이제 맥도날드고 화장실도 깔끔하고 카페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커피 한잔 하고 얘가 왓슨 잠깐 쉬어 좀 시켜주고 그러고 나서 출발하려고 해요.